네, 안녕하세요. 저희 주말에 극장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무대인사 위에서 감독님, 배우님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얼굴 연출하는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 극장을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부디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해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일요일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건 단순히 저희 영화에 대한 관심을 뛰어넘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국 영화에 대한 사랑으로 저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더욱더 힘내서 또 관객들 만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굉장히 제가 애정하는 영화고 소중히 자부심을 가지고 만든 영화입니다. 개봉하고 나서 여기저기에 저희 영화를 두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시더라고요. 결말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 저희의 어떤 이야기나 메시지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께서 막 갑론을박을 펼쳐주시는데 그 부분 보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극장 나서시면서 같이 오신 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령이 역할 맡은 신현빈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민 씨가 말한 것처럼 나가시면서 하실 얘기들 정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보신 분들이랑 또 주변에 이 영화를 본 다른 분들이랑 또 인터넷을 통해서도 많은 얘기들 나누시면서 저희 영화 더 많이 더 깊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쁜 놈 백조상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번 저희 영화가 주말에 좀 최고의 선택이 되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진심인 것 같아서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꽉 찬 그 관객석을 볼 수 있도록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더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진 PD 역의 한지현입니다. 이렇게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화 즐겁게 보셨으면 좋은 소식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감독님, 배우님 올라가셔서 직접 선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텀블러 없으신 분 계신가요?
좀 멀리 계신 분들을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찍혔을 거예요, 그렇게 해도. 그쵸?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네.
아이고, 예, 아이고, 일어서 할게요.
네.
아, 예, 저, 왜 이래.
네, 저희 이제 다음 일정 위해서 밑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일정 때문에 마무리 여기까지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한이 가. 감사합니다. 네.